안녕하세요. 오늘은 재신경 치료했던 케이스들 몇 개가 follow-up이 돼서 어, 시간이 지나서 다시 오셔서 확인한 결과 사진들이 있어서 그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이분께서는 뭐 임플란트 옛날에 하셨던 것도 뭐 망가지고 하셔서 약 이 년 전쯤 오셔서 임플란트도 다시 다 하시고 새로 하시고 뭐 신경치료 옛날에 했던 부분 뭐 기둥 제거하고 신경치료 다시 하고 그런 부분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어, 시간이 그래서 뭐 시간이 지났고 어, 임플란트 옛날에 망가졌던 거 다시 다 동종골 이식을 동반해서 뭐 마무리를 했고, 그리고 나서 시간이 경과해서 이렇게 지났죠. 어, 이렇게 임플란트 다 새로 식립했고, 이 부분도 지금 보시면 염증이 많이 다 없어지고 lamina dura라고 하는데 보시면 망가져 있던 부분이 이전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전에 보시면 여기 이렇게 고름이 치근단 염증이 심하게 나 있죠. 그래서 기둥도 스크류 타입으로 짧게 들어가 있고, 여기 안에 신경치료는 좀 아주 마음에 드는 모습은 아니죠. 약식으로 되었는지 이렇게 염증이 있었던 부분인데 어, 약 일 년 정도 경과했고, 재신경치료하고 일 년 정도 경과했고, 재신경치료하고 나서 염증도 사라지고 고름도 사라지고, 지금 보시면 치조 백선이라고 그러는데 이 주변 lamina dura가 재생성되고 주변의 염증도 모두 사라진 모습입니다. 그리고 주변 임플란트 주변 골 보존도 잘 되고 있고, 이렇게 이분 꽤 멀리서 오시는데 어쨌든 경과가 다 좋죠. 초진 사진과 비교했을 때 많이 달라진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. 재신경 치료하고 나서 어쨌든 경과가 좋은 모습이어서 이렇게 보여드립니다.